침대 좋아, 이불 좋아, 좀 더 잘래요, 더 잘래요. 이불 속에서 하는 핸드폰 세상에서 제일 좋아.
마카롱이지롱. 색깔은 지금 저희가 어, 핑크 색깔 올라왔다. 핑크색하고 베이지하고 어, 여덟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 봄이 되면은 어, 건조하고 뭐 미세먼지 있고 황사 있고 그러죠. 제일 좋은 거는 먼지가 타지 않는, 냄새가 배지 않는, 먼지가 일어나지 않는 소재, 어, 순면 고밀도 소재가 최고급인 거 아시죠? 저희 마카롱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소재 중에 호텔식 원단으로 나온 유일한, 유일한 소재. 깔끔하고 먼지가 전혀 있지 않는데 고밀도 소재 중에서 제일 그 워싱 처리가 잘 돼 있어서 사박함이 좀 더 남다른, 남다른 소재. 이게 지금 그레이 색깔, 핑크 색깔, 화이트 색깔, 그리고 이게 노랑 색깔, 베이지 색깔, 이렇게 이렇게 세, 네, 다섯 가지. 어, 파스텔 톤으로는 다섯 가지 색깔이 나와요. 무봉제 라인에 봉제선이 없어서 이 봉상봉상한 이게 봉송봉송한 구스필이 나고, 구스필이 원래 나는 이유가 공기층이 형성되니까 그러거든요. 어, 그 솜 안에, 구스 안에, 옥수수, 그 우리, 우리 뭐야, 구스나 오리털 안에, 털 안에 공기층이 형성되니까 그게 이제 포근하고 부드럽고 가벼운 건데 따뜻하고, 얘가 이제 마카롱, 마카롱이 들어간 비건 옥수수 솜이 그 비건 구스, 구스 필이 납니다. 되게 만족도가 커요. 제가 어떤 고밀도가 더 저렴한 것도 있고 그리고 더 비싼 것도 있는데 얘가 가성비 갑으로 제일 어, 그 만족도가 제일 커요. 만족도가 제일 커요. 봉제 라인이 없다는 거, 이렇게 봉상한 봉제 라인이 없다는 거. 색깔은 하나씩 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베이지 색깔, 뒤에는 화이트입니다. 화이트고 솜은 옥수솜이고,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이렇게 봉제 라인이 없어서 공기가 쑥 들어가요. 숑 들어가. 깔끔하죠? 얘 색깔이 이제 거의 나무 톤이어서 우드 색깔하고 어울려서 바닥에 장판하고, 그리고 언니들 가구 같은 거랑 제일 무난하게 잘 어울려요. 노란색은 근데 이게 제일 화사해. 집에다 깔면은 노란색이 제일 그 방 분위기가 확 배-, 제대로 딱 바뀌어. 그리고 되게 따뜻해 보이고 산뜻해. 집에서 쓰실 때는 이 노란색도 괜찮습니다. 어, 머스타드 색깔이에요. 완전히 생노랑이 아니라 머스타드 색깔입니다. 봉제 라인이었고 솜 원단 최고입니다. 솜 원단 최고입니다요. 사박사박하고 먼지가 전혀 안 일어난다는 게 짱이에요. 그리고 포근하고 가볍고 습하지가 않아. 그래서 눅눅하거나 장마가 있을 때도 어, 짱입니다. 눅눅하지가 않아요. 장마철에도 눅눅하지 않는 유일한 면 소재입니다. 자, 이건 화이트. All white는 호텔에서 많이 쓰시죠. 호텔 원단, 호텔 친구 찾으시는 언니들은 all white를 많이 찾으십니다. 이게 all white. 그냥 다 그냥 백색이에요. 아무 원단이나 깐다고 해서 호텔 느낌이 나는 건 아닙니다. 이게 원단에 이제 진심이어야 되고, 먼지나 진드기 방지가 잘 돼야 되고, 보풀 이슈가 없어야 되고, 전혀 보풀 이슈가 전혀 없는 천연 순면 고밀도입니다. 이게 핑크 색깔. 핑크 색깔이 근데 좀 다들 그 사실 때 아이들 있는 집이든 부모님이든 신혼이든 <clears throat> 한 번 더 선호를 해. 왜냐면 핑크가 아무래도 좀 화사한 맛 있어. 봄이라서 그런지 화사한 맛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핑크 색깔입니다. 핑크 색깔이 약간 딸기 우유 색깔. 이부리네 아시면서 마카롱 모르신 분들은 간첩이죠. 간첩이에요. 이건 그레이 색깔. 그레이색이야. 자, 이건 그레이 색깔입니다. 그레이 색깔이에요. 그레이 색이에요. 이게 제일 고민하다가도 이게 그레이 색깔이 그래도 제일 무난하게 많이 가져가고, 남학생들 그리고 뭐 이렇게 학생들용으로 제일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요. 보글보글하게 되게 기분 좋은 순면 고밀도 소재입니다. 어, 기분, 기분 좋아요. 딱 살에 닿으면 사박하니 쾌적하고 차가우면서 청량감 있으면서 부드러우면서 느낌이 진짜 최고입니다. 자, 그 다음 이 색깔들은 금방 파스텔 톤에 그레이 색깔 화이트까지 들어갔던 거고, 이 색깔은 저희가 저희만 진행하는 단독 제품이에요. 어, 색깔은 이게 네이비 색깔. 뒤에는 흰색이에요. 똑같아요. 저희가 뒤에 그 다른 모양이 들어가 있는데 뒤에도 흰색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이게 네이비 색깔. 아, 차콜 색깔. 이게 차콜 색깔. 얘가 녹차 색깔.
녹차 색깔. 조금 특이한 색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많이 가져가세요. 이걸 여기 펴야겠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색깔이 근데 조금 어둡죠? 근데 요즘 이런, 이런 진한 색들이 유행이어가지고 정말 쾌적해요. 진짜 쾌적하고 너무 좋아요. 이건 저희가 자체 제작한 색이어서 저희, 저희만 있는 색깔입니다. 저희 이브리나만 있는 색깔이에요. 고상하죠? 하나씩 또 펴서 보여주고 넘어갈게요. 자, 이게 밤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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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티라미수 색깔이에요. 티라미수 색깔. 딱 진짜 티라미수 색깔이에요. 보글보글하니 너무 좋습니다. 숙면에 땀흡수 절대 되는, 먼지 절대 안 나는, 냄새 절대 안 배는 고밀도였습니다. 뒤에는 흰색으로 나와요. 저희가 잠깐 이거는 오가닉으로 되어 있는 것들 먼저 보여드렸어요. 그 다음에 녹차 색깔. 녹차 색깔. 카드 결제도 가능하십니다요. 원하시면은 불러주세요. 뭐가 원하, 뭐가 갖고 싶은지를 불러주시면 저희가 가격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녹차 색깔이에요. 고급스럽죠? 언니들이 화면상으로 보여줄지는 모르겠는데 그 고밀도 중에 얘네들이 그 워싱 처리가 잘 돼 있고 천연염색이 잘 돼 있어요. 여기 공장 거는 천연염색이 완전 탁월하고 원단이 되게 짱짱한 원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단은 어떤 거를 그 천연염색을 하고 워싱을 하냐에 따라 틀린데 얘는 고밀도가 고급 원단을 한 겁니다. 먹고 싶게 생겼어요. 녹차 라떼. 녹차 색깔입니다요. 자, 이게 초록 색깔. 감사합니다요. 오. 자, 그 다음에 얘는 쿠앤쿠 차콜 색깔입니다. 이거 인기 많아요. 생각보다 인기 많은 게 얘가 그 조금 세련된 맛이 있어. 조금 색감이 조금 세련된 그, 그 느낌이 있어. 세련된 느낌이 있어서 얘가 생각보다 이 색깔이 인기가 많습니다. 약간 네이비 차콜 색깔, 차콜 색깔입니다. 차콜 예쁘죠? 이 색깔이 흔치 않아서 차콜을 많이 이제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 자, 이게 차콜이었어요. 누구 있냐요?